안녕하세요. 가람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단독 다가구로 인기 있는 인천시 서구 가좌사동에 나왔습니다. 현재 주위엔 매물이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데요. 오늘 매물은 리모델링해도 좋고 임대 놓기 너무 좋은 건물입니다. 매물 위치에서 가재울역까지 약 350m, 도보 5분 거리의 초역세권이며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소재하는 다가구주택 물건으로 인근의 가정여자중학교, 제물포중학교, 동인천여자중학교, 가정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주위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아파트 등 혼합해 있는 주거지역입니다. 근처에 위치한 가좌 이음숲은 넓이 8만 제곱미터 정도의 쿨링포구, 워킹 라디오 등이 설치되어 있고 조성이 정말 잘 되어 있어 산책하기 정말 좋으며 다양한 버스 노선과 가재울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가재울역은 서울 1호선과 서울 7호선 환승하기에 매우 용이합니다. 또한 가좌 IC에서 서울 목동까지 차로 20분 내로 교통권은 정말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매매 가격은 4억 1천으로 1층 투룸 3개, 2층 주인 세대와 원룸으로 되어 있으며 예상 임대 수익 보증금 2,800에 월세 220만원인 급매물입니다. 채권 최고액 1억 4,400만원 모두 승계할 경우 수익률 8.31%로 수익률이 매우 좋은 편이며 대지면적 62평에 1989년 준공에 총 2층 건물입니다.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자세한 정보가 나와 있으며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